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 다행히 큰 문제가 아닌 것으로 났습니다. 판결이.
게임을 계속합니다.
자, 밴카드가 한 장씩 남은 상태에서 밴을 마저 해주셔야죠. 지금 방송을 많이 안 보시네. 결승이다 나름. 리플레이 원이삭 밴 됐습니다. 일단 이건 저격 밴이죠 거의. 3추적자 추적자질 하지 마라. 완전 선전포고죠. 이거 추적자질 하지 말라는. 원이삭 밴 하셨습니다. 위팀에서 정종의 밴 하셨습니다. 스카이테라는 완전히 봉쇄해버릴 생각이죠. 스카이테라는 좋으니까 일단 허영무 선픽해버리셨습니다. 김태영이 수비 카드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죠. 어우, 야쿠님이 냉라 이승현 선택하셨습니다. 지금 저그 카드가 두 개나 나왔는데 방송 잘 나오는데요. 지금 방송 잘 나오죠? 화면이랑 안 나오나? 모르겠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방송 진짜 안 나오는데? 잘 나오네. 로딩이 좀 길 뿐이지. 자, 지금 조합을 보자면 저그게이가 두 개인데 저그게이가 초반에 약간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지금 관전자 인터페이스인데 잠깐만. 지금 카세님 김구현 선택해 주셨고요.
그러면 공중카드로 잘 쓸 수 있죠, 김구현이. 렉이 자꾸 렉이 약간 있네. 일단 김구현이 잘만 한다면 리버컨으로 의해서 2tier에 3 dragoon 2 셔틀 1 리버 세트를 잘 활용한다면 성장 라인도 괜찮은 편이고 잘 쓸 수 있습니다. 일단 지상 허영무가 잡고 공중 김구현이 잡는 플레이를 보여주실 것 같고, 일단 아래팀의 전략이 굉장히 궁금한데 나머지 한 게이를 다이님이 어떤 것을 선택할지 의문입니다. 현재. 이동녕 선택하셨습니다. 경기 시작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왜 이래? 왜 이래? 이렇게 해서 봐야 되나? 됐습니다. 지금 위쪽에서는 이승현의 링과 가면을 테란의 화력으로 빨리 방제탑을 가져가주신 모습이고, 이쪽에서는 이동녕이 빠른 발을 갖고 있는 저글링으로 dragoon과 추적자에게 항전을 해보지만 힘들죠. 이거는 지금 계속 지금 위쪽에서 화염차로 잘 먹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dragoon 하나 denying 했고요. 지금 선수가스가 안 떴죠 지금. 화염차 계속 끊기긴 합니다만 화염차가 지금 충실히 일자로 달려오는 저글링들을 다 처리해줬기 때문에 지금 추적자 죽이면 안 돼요 이거. denying 꼼꼼하게 해줘야 되고요 이거. Denying 실패. 지금 상황이 좀 애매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이것도 먹어야 돼. 지금 아래팀이 모든 탑을 다 갖고 왔거든요. 지금 이러면 힘들죠. 위팀에서 아무리 지금 컨트롤 좋고 조합상으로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현재 지금. 근데 현재 자원 상황은 별로 차이가 안 나고 있는 모습이지만 지금 이런 상황을 저그가 3저그 조합이 끌어내가고 있다는 것만 해도 지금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좋은 상황을 이끌어놨다고 할 수 있죠. 3저그 조합은 진짜 쓰레기 조합이거든요. 조합상에서 예능으로 가고 있는데 변신수 하나하나 끊기는 것도 1가스 아깝고요. X 눌러가 주면서 끝까지 따라가 줘야 됩니다. 이거 지금 관측선을 좀 더 전진시켜 줄 필요가 있어요. 지금 언덕을 봐야 하기 때문에 감시군주가 중간에 조형을 위해 계속 있거든요. 지금 시야 싸움에서 약간 밀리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위팀.
좀 더 화염차 적극적으로 싸워줘야 돼요. 링을 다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화염차가 좀 더 전진해서 싸워줘야 돼요. 좀 더, 조금 더, 조금 더. 지금 이렇게 하면 지금 바퀴랑 가면은 타라는 추적자의 사거리 짤짤이 앞에서 그냥 다 녹아버릴 수밖에 없는 노릇이고, 지금 현재. 지금 가면렌탈은 비싸요. 지금 빨간색 체력을 갖고 있는 가면렌탈은 저거 아쉬울 것 같은데요. 지금 denying 하나 성공하셨고요. 지금 위쪽에서는 dragoon이 공격력이 나쁜 편이 아니고 사거리도 나름 오라서 길기 때문에 지금 가면렌탈은 아파요. 저거 가면렌탈은 잘 죽어요. 이거 체력이 낮은 편이라서 dragoon 자폭까지 해주는 깔끔하게. 하지만 하나를 뺏긴 모습 안타깝습니다. 현재 지금 6허숙이 좋죠. 이거. 이게 허짱이 잘 쳐지면 진짜 팀원에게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6파숙이라서 물량도 괜찮아서 딜링도 나름 괜찮고, 지금 상황에서는 어차피 상대 예능을 하니까 우리 팀도 예능을 하자 판단 좋습니다. 지금 이게 빨리 지금 감시군주 자폭해주는 플레이 나올 수 있었거든요. 지금 좀 더 화염차는 좀 더 적극적으로 이동령에게 다가가줄 필요가 있어요. 지금 링을 잡는 게 목적입니다. 지금 화염차는. 그리고 현재 이동령이 20가스만 더 먹으면 2tier로 가거든요. 이동령이 2tier 가면 난리 나요. 지금 이거 주의해야 합니다. 진짜. 허짱! 대박 났습니다. 허짱! 대박! 허짱 대박! 집에 진짜 진짜 잘 쳐졌어요. 이번에. 이득 많이 챙겨가는데요. 위팀. 또 이번 dragoon을 감싸는 플레이가 나오긴 했는데 지금 빨간색 체를 갖고 있는 바퀴를 점사로 빨리 잡아줘야 돼. 지금. Dragoon denying 꼼꼼하게 잘해줬고요. 지금 이거 굉장히 이득 봤죠. 지금 이동령이 가스를 단 1도 못 챙겨 가지 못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컨트롤 2등만 봤죠. 지금 이윤열 맞죠? 이윤열이 이틀 올라가서 지옥불을 함착하기 때문에 이동녕은 더 이상 가스를 제대로 먹지 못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현재 지금 한 가지 위팀의 플레이에 아쉬운 점이 있다면 시야를 넓게 쓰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옵저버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바로 옵저버 백업을 와주네요. 좋습니다. 손님밖에 없어. 자, 허숙이 수어방법 찍고, 허짱 제대로 쳐졌어 이거. 야, 진짜 허짱 그냥 일반 역장처럼 써져갖고 장난 아닌데 지금. 빨리 이동녕이 뒤로 돌아서 백업을 와주는 플레이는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부족하죠 지금. 허영무도 2tier 같고요. 추적자 이제 위팀은 어떡하나요? 아무도 가지 못하였습니다. 2tier를. 그러니까 카운터 쓸 수 있는 수단, 유일한 수단이 이동녕이 12 발업링 밖에 없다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이 팀은 모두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2tier 2광물 모두 2tier를 찍었기 때문에 좀 더 스펙이 좋아지고 좀 더 사거리에 들어주고 자운멸이라는 추가 카드가 추가되고 주요불이라는 카드가 추가된 유닛들밖에 없습니다. 지금 한 가지 희망을 노리겠다면 옵저버를 다 끊고 잠맹대박을 노릴 수 있겠네요. 지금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상황이. 오, 지금 아우 D9까지 해줘갖고 화염차를 이동녕이 지금 못 먹어요, 가스를. 이게 3적 조합이 나쁜 편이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말릴 조합까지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동녕이 발업링이 있어서. 어우, 지금 화염차 파란색 불줄기를 쏘고 있는데 장난 아니에요. 지금 드라군 사거리도 7에다가 좀 안 나오네. 7에다가 지금 좋습니다. 근데 언덕 시야가 없어서 감염된 테란을 견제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바퀴 따로 가다 주는 거 최악의 플레이입니다. 지금 위험할수록 언덕 위에서 뭉쳐있어야죠. 지금 감염된 테란도 제가 알기로 경장갑이라서 화염차에 그렇게 잘 녹을 수가 없습니다. 이 와중에 이동녕이 화염차 한 개 끄는 플레이까지 좋고요. 지금 이제 추적자 한 개만 잡으면, 아, 근데 추적자 한 개까지 꼼꼼하게 denying 플레이 해준 안타레스님 좋습니다. 지금 현재 전멸로 빠져야죠. 지금 근데 지금 하나 끊겼어요. 지금 denying을 너무 열심히 해주시고 너무 잘해주셔갖고, 아, 지금 아타렌시아 추적자 스킨 가동됐고요. 눈 뿌리고 다니죠, 추적자가. 지금 이동녕 이 가스만 더 먹어도 되는데 지금 이거는 변신수 2개 먹으면 되는 양인데 상대는 저거가 없어요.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현재. 광물 상황을 보시면 허영무 2tier 3광물, 이윤열 2tier 3광물, 김구현 2tier 2광물, 아래팀은 싹 다 1tier 2광물입니다. 이 리버까지 떴어요 이게. 이거 진짜 자비없게 하네요 게임. 정말 무섭게 합니다 게임. 추적자 손실가스가 없어요 지금. 지금 시야가 잘 떠있기 때문에 이 길목만 잡고 있으면 돼요. 던하로우에서는 이 길목과 이 길목만 잡고 있으면 되고, 반면에 아래팀 시야를 보자면 깜깜하죠. 감시군주를 계속 끊기고 있기 때문에 깜깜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면의 계속 끊기고요. 이게 3저그가 너무 너무 고통받기 때문에 그렇다고 지금 실수가 나올 정도도 아니고, 많이 아쉽죠 이거. 바퀴가 애를 써보지만 안 돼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 안 됩니다. 아, 이동녕 이가스가 없어서 2tier를 못 가고 진짜 애가 타네요. 이거는 뭐라 말씀드릴 말, 추적자 deny가 꼼꼼하게 해주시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아래팀 입장에서는 진짜 방폭해도 요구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리버로 너무 이득을 많이 챙기고 있어요. 김구현 카스테일님이. 지금 추적자가 전멸질 계속 해주면서 고통을 선사해주고 있고요. 이동녕이 2tier만 가면 어느 정도 해볼만한데, 아, 가스를 안 주고 자기는 먹고 궁극적인 플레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팀워크가 잘 맞습니다 현재. 이게 어딜 봐서 방첨탑 두 개 다 가져간 팀의 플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잘 달려들었긴 한데 저글링이 잡지 못한 말짱 꽝이죠. 잠복맹독충 대박. 아, 너무 아쉽네요 지금. 진짜 감정이입을 하게 되네요. 맹독충을 어떻게든 해보고 있는데 그냥 허영문 이러면서 3tier 가서 허신 뽑으면 끝이에요. 공성전차까지 갖고 왔고요. 상대가 모두 1tier 2광물이니까 지금은 추적자가 따로 움직여서 신전 타격해주는 플레이가 나왔으면 개인적으로 중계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고맙겠네요. 게임 일찍 끝나니까. 일꾼 농민봉기 나왔어요. 하지만 저글링만 점사해서 죽여, 저글링 따라가는 리버의 scarab. 지금 김구현이 3tier를 찍으면 scarab의 데미지가 훨씬 좋아지거든요. 높아지고 좋아집니다. 아, 지금 리버도 못 잡았고요. 리버. 아, 허신 섞었기 때문에 이제 저그벌레들은 학살 당할 수밖에 없는 현재 상황입니다. 지금 경기가 진행된 지 21분 36초가 지나가고 있는데 1tier를 못 넘어가고 있어요. 아래팀 전부가. 그만큼 위팀에서 일방적으로 학살을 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그런 포인트고, 야, 이거는 뭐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 답이 없네요. 이거는 유튜브에서 허락해준다면 브금이라도 깔고 싶은 그런 상황입니다. 오! 지금 잠복했다가 카메라가 벌떡 일어나서 놀랐어요 지금 리버.
지금 공성전차 사거리가 이동녕의 사거리에 닿기 때문에, 신전에 닿기 때문에 많이 어렵죠. 지금 리버 한 개 끝까지 살려가면서, 지게로봇 수리. 야, 이야, 거신 리버 신전, 체력 차는 것 좀 보십시오. 지게로봇 진짜 저 수리, 야, 진짜 장관이네요. 이럴 땐 그냥 닥테리오 01업이니까 링이 그냥 본진 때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본진 가서 그냥 하염없이 신전만 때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또 지게로봇. 지금 상대가 추적자, 거신, 리버라서 잠복맹독충도 그렇게 효과가 없어요. 지금 잠복맹독충으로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크지 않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차라리 백도로 가야 돼요. 지금 차라리 맹독충을 그냥 뽑아서 꼬라박더라도 신전 하나 날려야지 희망이 생깁니다. 그렇죠. 지금 이렇게 바퀴가 가는 것처럼 가서 때려야 돼요. 이러면 그래도 희망이 생기죠. 이러면 빼잖아요. 차라리 이런 플레이가 가장 최선 플레이일 수 있습니다. 차라리 지금 다이님은 링을 뽑아야 돼요. 링을. 어떻게 이렇게 1가스도 안 주고 플레이를 할 수가 있나요? 얄밉게 플레이를 하네요 지금. 뭐 한 게 없습니다. 솔직히 위팀에서는 그냥 컨트롤만 열심히 해줬을 뿐인데, 이게 방송이라 밴 픽 시간에 들게 마셨다고 하셨는데 나름 신경을 쓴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맥없이 무너지는 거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닥테리오님은 생산조차 손을 놓으신 모습이고, 진짜 이렇게 압도적인 경기가 나왔나요? 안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진짜 허신의 레이저를 한쪽에서만 쏘고 지금 이 와중에 또 수비하고 이윤열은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습니다. 땡허신.
지금 리번 뭐하나요? 이거 뭐하냐 너? 와, 좀 재밌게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경기를 진행하고 싶은데 허신이 한번 쏠 때마다 몇 150씩 깎이거든요. 공 2업이라서 허신이 이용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자원 탭을 보시면 이렇게 생산을 안 하고 있다는 걸 눈으로 <laughs> 확인할 수 있고, 가스 상황도 이렇게 저희 차라리 가스를 줄 수 있다면 한 사람에게 몰아줘서 2tier를 보낼 수 있을 텐데 아쉬움이 남는 순간이죠. 지금 변신수 뿌리고 있지만 의미가 없고요. 허신이 신전 부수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죠. 이거 빠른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나 보시죠. 이런 조합인데 이렇게 <laughs> 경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감시군지 위에서 놀고 있죠. 보여드릴 게 없네 이거는. 지금 허신 딜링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야, 물줄기 시원하게 쏘고 가시고 화염차. 이거 깨면 김구현이 3tier를 간단 말입니다. 그러면 좀 더 강력해지죠 리버가. 깼고요. 가스 리필되죠. 지금 여기 있는 dragoon 두기탄 리버 데리고 와서 싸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건 해봐야죠. 잘못 눌렀다. 아, 손을 놓은 모습이죠 이거는. 0, 0. 닥트리오님만 열심히 해주고 계십니다. 왜 이래 이거. 원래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닌데? 또 깼어요 이것도. 훨씬 진짜 세네요. 아, 토르 데리고 옵니다. 그런데 저거 자원이 광물 하나 남지 않았습니까? 저거 100% 수리로보 떨구려고 저러는 겁니다. 100% 무조건. 난 아닐 수가 없어. 딜링이 장난 아니죠 이러면.
와, 이거는 뭐 제가 뭐 해설을 그냥 observing만 해도 됐었던 수준인데요. 이거는 너무 압도적으로 게임을 터트려버리니까. <laughs> 어우, 벌써 신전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지금 끝까지 항전을 해주고 계신 모습은 좋습니다. 이런 모습 계속 나와야 하지만 observer 러쉬 또 지기로봇으로 수리까지 해주고 정말 대단하네요. 지금 이럴수록 훨씬 광물 상황 점점 올라가는 거고 공업도 찍힐 수 있고요. 지기로봇 <laughs> 수리를, 와, 스카웃까지 왔어. 이렇게 압도적으로 경기가 흘러가나요? 아, 자원 보십시오, 자원. 와, 지금 수리가 화면에 오, 스카우트 하나 잡혔어요. 지금 어떻게 봤습니다. 김태영한테 스카우트 하나 잡혔어요. 스카우트 34가스. 어떻게 이렇게 노잼이냐? 허신 backstep. 어? 아, denying. 아, 메인 신전. 타다다다다. 방송 보는 눈은 높고. 진짜 이거 체력 차는 거 어쩔 건데 이거. 오허신 035 오허신. 잠복맹독충. 이거는 약간, 아, 걸렸어요.
스카웃 여기서 너무 잘해주고 있네요 지금. 자, 이게 와, 어떻게 이게 되나요? 뭐 이거는 뭐라고 방송 홍보할 그것도 없어요. 너무 압도적이라서. 아, 진짜 이게 뭐냐. 리버도 4개에다가 나 이건 신전 깨주는 게 와, 미친 것 같다 진짜. 와, 이거 너무 압도적인데? 탱크 D9까지. 압살이죠 이거는 압살. 와, 드론 농민몽기. 아, 지게로봇 수리까지. 허신이 쓰러지지 않습니다. 3, 3, 3 1업. 와, 이거는 뭐 좀 말씀드리려고 해도 와, 태양권. 이야, 태양권.
야, 이건 <laughs> 감시군주 이게 뭐야. 렉 걸리고 난리 났어. 리버 꾸준히 챙기고 공성전차 꾸준히 딜링해주고 GG.